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내일 모레 강릉으로 일 박 이 일로 여행을 가거든요, 친구들이랑. 그래가지고 좀 짐을 뭐 일 박이라서 크게 쌀 건 없지만 그래도 이제 싸긴 싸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짐을 싸는데 이거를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카메라를 켰어요. 어, 강릉? 아, 펜션은 그 복층으로 그 잡았고요. 그 대략적인 일정은 그 정동진 레일바이크 그거 타기로 했고, 그리고 그 뭐지, 핫슬라 아트월드? 거기도 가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그 초당 순두부집인가? 그것도 먹고 카페 투어도 많이 하고 그리고 맛집들도 많이 다니고, 그리고 두 번째 날에도 거, 거기가 그래서 미트컬처인가? 그 흑백요리사 나왔던 그 셰프님이 하시는 데래요. 그래서 거기는 두 번째 날에 마지막 날 가기로 했어요. 그 주말 동안 가는 거라고 사람이 많다고 해서 미리 다 예약은 해뒀고, 그리고 이제 짐 싸는 거 보여드릴게요. 뭐뭐 쌌는지. 아, 참고로 제가 보부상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챙겨가는 게 많아요. 일 박이긴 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대략적인, 아, 그 가장 중요한 짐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일단 잠옷이에요. 그 푸바오 판, 반팔이랑 잠옷인데 반팔이랑 반바지 이렇게 넣었고, 이거 그냥 반바지랑 그리고 이거 푸바오 반팔티 이거랑, 그리고 이제 강릉이다 보니까 좀 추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손 시려울까봐 일단 이 핫팩이랑, 그리고 이 물티슈랑 휴지는 절대 빠지면 안 되는 필수품. 저는 그냥 단순히 약속이 있을 때도 꼭 가지고 다녀요. 이거는 지나가다가 교회에 오라고 받은 거고, 그리고 우산 비 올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양, 우양산이어가지고 양산도 돼요. 혹시 뭐 햇빛이 심하게 내리쬐면 이거 쓰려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보조 배터리. 핸드폰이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가지고 한 두 개 정도는 있어야 돼. 이게 만, 만 저거고 이거는 오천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고, 그리고 이거 밴드. 저 꼭 대일밴드 꼭 가지고 다니거든요. 제가 저번에 어디 갔었지? 그 아무튼 일 박으로 여행 갔었는데 그때 제가 손을 다쳐 피가 날 정도로 다친 거예요. 피가 좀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밴드가 없어가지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이거 귀마개. 귀마개는 왜 가지고 가냐 하면은 제 친구가 코를 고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귀 막고 자려고, 제가 뭐 그렇게 예민, 예민한 건가? 좀 예민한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거 막고 자려고 귀마개. 그리고 이거는 제 의약품. 제가 워낙 또 잘 체하거든요. 두통도 편두통도 좀 많이 심한 편이어가지고 그 약통 꼭 가져가야 돼요. 소화 잘 되게. 이렇게 막 많이 먹은 것도 있긴 한데 제가 워낙 잘 체해요. 그래서 그 약들 이런 거, 두통약이 그때 알러지도 있어가지고 알러지 약도 다 넣었고, 그리고 잠깐만요. 아, 이거는 이제 그 저거 세면도구랑 뭐, 어, 세면도구랑 이제 메이크업 용품. 안에는 별게 없는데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잠시만요. 일단 이거는 제가 먹는 약이거든요. 그 매일매일 아침마다 먹어야 돼가지고 약 가져가고, 그리고 이거는 제 메이크업 지우는 거 화장솜이랑 면봉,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메이크업 지우는 거 리무버. 이거 이거 있어야 지우거든요. 이거랑 치약 칫솔. 치약 조그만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가져가고 칫솔이랑, 그리고 이거는 종이컵인데 종이컵이 왜 있냐? 아이고, 제가 양치컵 없으면은 안 되거든요. 양치컵이 항상 있어야 돼가지고 그거 없을 수도 있잖아요, 컵이. 그래서 이거 <laughs> 항상 가지고 다녀요, 여행 갈 때. 이거 양치컵이고, 그리고 이거 샴푸. 물론 그거 샴푸 다 있을 텐데 혹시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샴푸 여행용. 그리고 이거 폼클렌징. 이거 다 이거 증정용을 받은 거거든요. 이거 요긴하게 쓰고 있어요. 이거 폼클렌징이랑 이거 선크림.
그리고 로션, 이거 핀, 제 핀 앞머리 핀 꼽는 거, 이거는 거울, 아 이거 렌즈, 제 거 렌즈고, 그리고 이거는 알콜 swab. 제가 꼭 핸드폰 닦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져가고, 이거는 뭐냐면 그거예요. 그 저 뭐냐 그 페브리즈 같은 거 뿌리는 거, 냄새 날 때. 혹시 그 화장실에서 큰일을 봐야 될 때, 물론 저는 거의 냄새가 나지 않는 편이, 아무튼 큰일을 볼 때 이거를 칙칙 뿌려줘야 되잖아요, 매너 있게. 그래서 이거 가져가요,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챙기고, 그리고 끝이에요. 없어요. 그리고 양말, 양말 챙겼고, 그리고 이제 또 챙길 만한 게 없는데, 그리고 이 간식들도 좀 가져가려고 하는데 이 신선 과자를 좀 가져가려고요. 이거 크런키 옥동자랑 맛있더라고요. 빈치고구마, 이거 나온 지 좀 됐는데 이것도 맛있어요. 그리고 찰떡파이 옥동자, 그리고 이거 베라 쫀떡공화파이, 이게 그 인절미 맛이거든요. 그거랑 구운 고구마, 이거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간식도 가져가려고 합니다. 너무 많은가? 이렇게 또 가져갈게요. 지금 마스크팩 하고 있어요. 내일 메이크업 잘 먹으라고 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행하는 동안도 피부 많이 상할까봐 미리 마스크팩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제 드디어 내일 간당. 음. 아, 이제 일어났어요. 아침 기차표해가지고 일찍 일어나야 돼서 지금 일어났는데, 아 너무 졸리다. 아, 이렇게 잠 계속 설쳐가지고 잠 잔 것도 아니고 안 잔 것도 아닌 느낌? 아, 진짜 가기 귀찮다. 아, 일단 일어나서 준비를 후다닥 해보겠습니다. 아, 아 진짜 가기 귀찮다. 아, 안 가고 싶다. 일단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제 지하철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청량리역에서 가기로 해가지고 일단 거기로 가고 있고, 와, 오늘 너무 춥다. 느낌 나와. 와, 진짜 춥다. 아, 이러고 입고 왔는데 큰일 났네. 패딩 입었어야 됐나봐. 아, 추워. 너무 추운데? 핫팩 생명줄. 너무 추워. 춥고 배고파. 아씨, 강릉 더 추울 텐데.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어그실게.
인간 식탁, 오늘 식탁.
아, 날씨 좋다. 오, 동천view. 아이들은 어찌 보면 부모의 거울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느새. 근데 뭐 한 것도 없.
이거 이래래.
홍합 껍질.
와, 너 짬뽕이랑 다르다, 맛이. 음. 귀여운데 쭈꾸미? 음, 진짜 부드러운데?
정화적인 탄산물을 먹는.
내 애들 지금 먹고 있더라.
정화 불쌍해. 이제 십이월부터 이월까지가 제일 살이 통통할 시기래.
와, 음.
나 저번에 대하 먹고 났어.
맛있다.
먹었어.
그거 하나 더 해야 되겠다. 집에 가서 화이트 스프 있잖아. 그거 나 지금 주워. 화이트 스프. 음, 너무 신기해. 아, 페이스타일도 아니야. 혹시
신호기.
어때? 응, 응. 근데 생각보다 안 맵지 않아? 그렇게 많이?
응, 응.
하나도 안 매워. 그치? 맛있어. 이게 역시 뭐가 들어가야 된다니까? 응, 응. 뭐가 들어가니까 기운이 나. 역시 우리 애들 진짜 잘 먹어. 아, 진짜 좋아. 아니, 내가 그 애들, 다른 애들을 만났는데 네 명에서, 아, 다섯 명에서 치킨 두 마리를 시켰어.
적다.
두 마리.
피자는?
비비큐, 비비큐 있잖아. 비비큐 황금 올리브 두 마리 시킨 거야. 근데 그게 닭이 엄청 큰, 큰 거로 튀기는 거 있잖아. 크게 나오는 거. 근데 그게 남았어.
왜 남아? 왜?
애들이 다 소식하는 애들이라 가지고 남았어.
근데 매운 거 두 마리면은
근데 얼마나 크다고?
그냥 일반 비비큐 두 마리 그냥. 근데 비비큐 닭이 크잖아.
어, 크긴 커. 그 걔네는 좀 네 명.
몇 명이었는데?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아, 다섯 명이면 그게 없구만.
근데 그게 다 남았어. 그 중에 네 명이 소식하는 애고 나 빼고 다 소식하는 애야.
야, 근데 너 혼자 힘들었겠는데?
나는 거의 한 마리 먹었어.
어, 너 혼자.
아니, 내가 먹으려고 한 게 아니고 이게 남아가지고 내가 먹은 거야.
튀었어? 아니, 아니? 근데 또 먹을 때 좀 다 같이 먹어주면 좋은데 또 이렇게 누가 안 먹잖아.
음, 음,
그럼 나도 안 먹게 돼.
안 먹게 돼.
어.
음.
맞아, 같이 먹어주는 부스터가 있어야 좀 먹게 돼.
맞아. 이렇게 혼자 먹으면 이렇게 나 혼자 다 먹는 거 같고.
보통 음식에서 보통 같이 먹어야 더 약간 음식과 하는데.
맞아, 맞아.
그래도 다섯 명이서 치킨 두 마리 못 먹는 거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니까. 나 놀랐어.
내가 무슨 맥주를 한 혼자서 한 삼 리터 먹었으면 이해를 해.
응, 응.
그냥 배가 너무 부르거든.
그래.
혼자서 아 그래 그 정도는. 근데 아, 근데 아무것도 안 먹고 치킨 두 마리에 남는다고?
중요한 건 맥주는 시키지도 않았어. 다들 음료. 술을 또 잘 안 먹는 애들이어가지고 우리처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음료만 시켰는데 거의 남, 남았지. 한 네, 네 조각 남았지.
음료수도?
아니, 닭이 남았어.
당연히
맛있다. 근데 우리였으면 개싹 가능. 네 명도 개싹 가능.
이런 시키고 또, 또 뭐 시켜야지.
그래서 나는 내가 먹고 나서 아, 너네들이 생각나더라고.
항상 충전도 있고.
야, 이제 뜨거운 거 먹고 젤라또 먹으면 얼마나 또 맛있다고.
근데 들어? 들어.
음, 음, 달콤해.
음, 고소고소. 음, 고소하이 맛있네.
더 먹어. 난 한 번 더 먹어.
음,
이거 약간 두유 맛 나지 않아?
음, 음.
약간 두유, 약간 베지밀? 오!
그지?
약간 그 얼추 그 느낌.
응, 응.
나 어제 베질 먹었어.
약간 인절미, 인절미라서 그런지 약간 베지밀 느낌.
응.
응.
티엠아이 좋아해.
너 스타 같아. 나 너 스타 같아.
설마. 스타 같아? 무슨 스타?
가죽, 가죽 자켓에 선글라스 끼니까.
주윤발. 저기 뭐.
<laughs> <laughs> 화사사?
이쑤시개 하나 물어줘? 야, 그거 씨가 없냐? 씨가 그거 하나 줘라.
화사사사?
야.
쭈윤발?
미슈마.
응.
근데 아이스크림이 너무 굉장히 빨리 먹고 있어. 빨리 먹어.
햇빛이. 자, 일로, 일로 와. 햇빛이라 빨리 녹는 거 아니야?
그런가? 빨리 먹어. 야. 너 좋아하나 보다.
파리 아니야?
야, 이거 굉장히 빨리 먹고 있어. 햇빛. 바람.
응.
녹기 딱 좋은 날씨네. 뭔데?
음료 얘네가 픽업한다니까 뭐 먹을지.
메뉴 정하라. 아, 음료.
두, 두 가지밖에 없네.
두 가지밖에 없어? 난 말차 먹을래. 말차 좋아해.
응.
나나 말차.
얘 말차 난 툇마루.
아우, 이지려.
그러니까 나도 선생님 힘들어가지고.
배추 같기도 하고, 상추 같기도 하고. <laughs> 와! 짱 귀여워. 진짜 노래 나와. 아이고. 입구가 어디니? 아, 저기 있네.
어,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시고요. 오리지널 오션은 커피 베이스고요. 인절미는 커피 대신에 곡물이랑 쑥을 넣어서 아주 고소한 그런 커피이고요. 말차.
음. 음료를 빼고 찍어? 아, 잠깐, 이렇게 한 번만 찍고, 이렇게 한 번만 찍을게.
하여튼 그 느낌 있어. 누군지 모르겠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여기 뭔가
사진 찍으실 분들은 레일바이크 타고 나오실 때 그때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나와서 우와, 이게 뭐냐? 야, 대박.
많이 나오잖아요.
이거 너무 예쁘다.
많이 먹으니까. 그래서 저희
진짜 좋아. 야, 이거 뭐냐? 와.
뒷좌석이 조종석입니다. 뒷좌석에 페달 밟으시거나 또는 조종하실 분이 뒷좌석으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뒷자리가 조종석입니다.
이건 뭐야?
조금 이따가 사진 찍는 자 기념 촬영 시간 있습니다. 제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까지 거짓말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웃어요. <laughs> 자, 이제 자.
주머니에 있는 소지품, 차키, 스마트폰, 지갑, 기타 소지품들 굉장히 많이 분실합니다. 분실하지 않도록 지퍼 있는 주머니에 채워주시거나 또는 가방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어서 바로 주행 방법 설명드릴게요. 다인승 바이크 앞좌석에 있는 손페달은 아이들이 돌리는 장난감 손페달입니다. 전혀 운행과는 상관이 없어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물어보시는데 열심히 돌리시면 네, 힘만 빠집니다. 자, 다인승 바이크 뒷좌석 고객님과 이인승 바이크 고객님들만 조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이러고 있어. <laughs> 이렇게.
갑니다. 페달 한번 밟고
우와, 미쳤다.
네, 앞에 잘 보시고 한 대씩 들어가실 거예요. 같이 이동하세요.
아, 이게 그 기차처럼 이렇게 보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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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와와와와.
돌아갑니다.
이야.
옆에 파란 선 가서 작성해 주세요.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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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야? 아, 이거 아닌데? 카메라. 아니야. 카메라 지나간다고. 언니 화이팅! 화이팅! 아, 그러네. 여기가 포토 스팟인가? 자, 안전벨트 보시고. 오른쪽으로 하지 않게요. 방금하면 이십칠 번 다시 가세요. 이십칠 번이야? 어, 하나에 이만 원이에요? 잘 가. 쏘는 거 아니지, 너? 내가 물 주려고.
페달 한번 밟으시다가
천천히 써 있어요. 천천히. 어, 천천히 써 있습니다. 자, 여기 카메라 안 떨어지는 것 같은데? 너무 빨리 안
아가씨들 좀 이쁘게.
안에 뭐가 있지? 이거 아래에서 찍어도 돼. 아래도 있어.
저 비상배 같이 생기지 않았냐? 비상배? 어.
밑에도 약간 뭐 있는 것 같은데?
응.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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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 어. 야, 뭐냐 이거? 따단. 역시 장관이야. 장관이. 야. 아, 무서워. 또 올라가? 아니? 야, 왜 또 올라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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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산, 산. 진짜, 진짜. 와. 아, 왜 저래? 어딜 만져? 욕조는 개빠르게.
네, 그냥 주는 거야.